자, <laughs> 함수 예제 <clears throat> 골라가면서 가겠습니다. 음, 지난 시간에 뭐, 뭘 배웠냐면은 함수의 정의 배웠고요. 그 다음에 정의역, 공역, 실역 이런 거 배웠죠. 음. 그리고 일 대일 함수, 일 대일 함수, 그 다음에 일 대일 대응 두 개가 달라요. 그리고 어, 항등함수를 배웠고, 항등함수, 그 다음에 상수함수를 배웠어요. 그래프상에서 찾는 방법도 배웠어. 자, 첫 번째 함수 그래프 인지 아닌지 찾는 방법은 그래프와 이렇게 이렇게 수직 직선과의 교점이 반드시 하나씩만 있어야 돼. 하나씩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 이렇게 돼버리면 요건 뭐다? 함수가 아니다 가 되겠죠? 음. 수직 직선을 그려서 이 그래프와의 교점이 반드시 하나씩 나와야 돼. 그러니까 원 같은 것도 함수가 아니라는 거지. 왜? 교점이 두 개씩 나오니까. 자, 두 번째, 일 대일 함수인지 아닌지. 함수 또는 일 대일 대응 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려면 <clears throat> 일단은 함수 조건을 만족해야 되고, 이런 그래프가 있으면 가로줄을 그었을 때 교점 두 개 이상 나오죠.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나왔어. 이렇게. 자, 이런 것들은 함수가 맞지만 무엇이 아니다? 일 대일 대응이 아니다. 또는 일 대일 함수가 아니다. 일 대일 대응이 아니다. 자, 함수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일 대일 함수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방법. 어, 여기 사백육십사 번 문제 다시 보면 이렇게 세로줄을 그었을 때 함수, 어, 교점이 한 개씩만 나오는 것은 사 번밖에 없지요. 자, 그래서 사백육십사 번의 답이 사 번이 되는 거야. 나머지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은 이게 세로줄을 그었을 때 교점이 두 개 이상 나온다. 그래서 함수가 아니다. 그 다음에 일 대일 대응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것이 사백팔십팔 번에 있네요. 여기 사백팔십팔 번을 보세요. 자, 사백팔십팔 번을 보시면 그래프가 이게 전부 다 그려볼까? 자, 이렇게 있는데 하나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인데 이 다섯 개가 전부 다 함수인 것은 맞아요. 그렇죠? 전부 다 함수인 건 맞아. 여기 y축, 여기 x축, 여기 원점. 전부 다 함수야. 이렇게 세로줄을 그었을 때는 교점이 하나씩만 나오기 때문에 전부 다 함수가 맞아요. 이 중에서 일 대일 대응인 걸 찾는 거야. 그죠? 일 대일 대응인 거. 일 대일 대응. 이거는 이렇게 가로줄을 그어봐. 얘가 답이 되는 거지. 얘는 어, 두 개가 나왔네? 서로 다른 두 개가 같은 x를 찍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무엇이? 일 대일 대응이지. 얘도 마찬가지네. 이렇게 하면은 이거 뭐야? 모든 x가 한 개의 y한테 찍은 경우란 말이야. 안 돼. 그죠? 서로 다 두 개의 x가 같은 y한테 어, 대응하면 안 된단 말이야. 얘도 안 되고, 음, 가만 있어봐. 아, 요거 때문에 안 되는구나. 얘는 얘네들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백육십, 아, 사백팔십팔 번도 답이 일 번이 됩니다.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음, 어디부터 가면 되냐면 좀 골라가면서 할게요. 사백칠십이 번 가겠습니다. 사백칠십이 번. 오케이. 음.
자, 일단은 얘가 어 f의 삼 마이너스 루트 오 플러스 f의 이 루트 오를 구하라고 했는데, 일단 a 값부터 먼저 구합시다. 어, 이게 함수가 x가 이보다 작을 때하고 이보다 클 때가 다른 함수죠. 자, 그런데 자, 일단 함수가 에프투가 동일해야 되기 때문에 에프투 에프투가 다른 값이 나오면 안 되죠. 자, 에프투가 자, 동일해야 되기 때문에 위에 집어넣으면 이 플러스 일이죠. 자, 밑에 집어넣으면 사 마이너스 a죠. 그래서 삼은 사 마이너스 a, a는 일. 그래서 여기가 일이야. 자, 그 다음에 에프 삼 마이너스 루트 오는 자, 이 값을 봐야지. 삼에서 루트 오를 빼면 삼에서 얘가 이 점 얼마 정도 되죠? 를 빼면 대강 영 점 얼마 얼마 얼마가 돼서 이보다 작은 쪽 일로 가야 되겠지? x 플러스 일이니까 삼 마이너스 루트 오에서 플러스 일 다 되겠죠? 어. 자, 그 다음에 f의 이 루트 오는 뭐 얘는 뭐 보나마나 이보다 큰 수니까 일로 가야지. 이의 이 루트 오 마이너스 일, 사 루트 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답은 f의 삼 빼기 루트 오. 자, 이걸 하잖아. 두 개를 더하면 되겠지? 사 마이너스 루트 오에다가 플러스 사 루트 오 해주시면 삼 플러스 삼 루트 오가 이렇게 나오겠지요? 어, 사 번에 답이 있습니다. 음. 어, 사백칠십사 번은 전 시간에 이거 했어요. 그래프 그려가면서. 그 다음에요. 어, 넘겨서 아, 여기 뭐야, 사백육십칠 번에 역함수 존재 이런 말 나오죠. 역함수 존재. 뭐 일 대일 대응 찾는 거죠. 사백육십칠 번 일 대일 대응 찾는 거. 음. 사백육십칠 번 어때? 자, 사육칠은 x가 자, 여기 있는데 x에서 x로지. 그러면은 x에서 x로 이렇게 있고, 자, 함수인 것의 개수를 함수인 것의 개수를 A라고 하고 역함수 존재하는 것의 개수를 B라고 한다고 했죠. A, B를 구하는 게 문제네. 자, 기역은 y는 x, 니은은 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디귿은 리을은 자, 일단 이 네 가지가 전부 다 함수인 거는 맞는데요. 요 x에서 x로 대응될 때 함수인 걸 찾으라는 얘기죠. 자, 얘 같은 경우는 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영은 영, 일은 일 이렇게 되네요. 함수인 거 되네요. 자, 함수 판단합시다. 여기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지. 자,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보자. F, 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삼 나오지. 요 삼이 여기 없네요. 함수가 아니다. 탈락. X제곱 마이너스 일이다. 어, 그러면 제곱해서 일, 일을 빼주면 전부 다 여기 나오네요. 됩니다. 되고, 되고. 얘는 뭘 집어넣어볼까? 영 집어넣으면 영 나오고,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나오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여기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어, 이 빼기 이니까 아, 이렇게 나오는군요. 그죠? 되네. 자, 그래서 함수인 것의 개수 몇 개? 세 개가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일 대일 대응인 거 찾는 거죠. 요거, 요거, 요거. 일 대일 대응인 거 찾아야 돼. 일 대일 대응이면 얘 되겠네. 그죠? 자, 다시 얘가 될 거고요. 얘 같은 경우는 함수도 안 되니까 일 대일 대응 당연히 안 되죠. 자, 그 다음 얘 같은 경우에 f의 어, 일도 영이고 f의 마이너스도 영이기 때문에 얘는 일 대일 대응에서 또 탈락. <clears throat> 얘는 f 영은 영이죠. 영 집어넣으면 영인가? 에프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고 f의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일 나오죠. 일 대일 대응 되네요. 두 개. 그래서 a 플러스 b는 어, 다섯 개. 삼 플러스 이 다섯 개. 어.